아, 식당이에요?
다 식당이고 먹을 때고 여기가 다 그냥 캐주얼하게 전체적으로 오픈되어 있다고 그랬어요. 여기서 지금 하는 거야.
아, 아, 디제잉을.
디제이, 디제잉을 한다고. 엄청 시끄러워.
아, 약간 파티처럼 하는구나.
그래서 이쪽에, 이쪽에도 간단한 음료인가 보다. 커피숍처럼. 여기가 뷔페인가요?
어, 아니요. 여기 따로 오픈 키친이라고 알라.
여기는 Open kitchen?
네, 오븐.
Open kitchen.
음.
아니나?
식사하셨어요?
음.
식사 좀 하세요.
아니에요. 식사했어요. 많이 먹고 왔어요.
샴페인 드실래요?
옷을 다 초록색으로 입어가지고.
아니요, 옷이 네 벌이 있는 거예요. 자기 기분에 맞춰서
그래가지고 누가 스텝인지 잘 모르겠어요.
기분 맞춰서 입는 건가? <laughs>
네 벌이 있어서 자기 저기 있네. 노란색도 있고 초록색도 있고 흰색도 있고.
그리고 어, 두 번째, 그 스카이 테라스 같은 층이긴 한데 같은 층에 두 개의 펜트하우스가 있는 거예요. 다른 층은 정비 중인데 아까
아니 오늘은 그냥 온 거예요. 근처에 뭘 할 게 있어가지고.
확인해보고 말씀드릴게요. 오 분만 달래요.
감사합니다.
너무 나 유튜브 찍는다고 눈썹 붙이고 왔거든. 근데 출연한다는데?
아, 정말요?
Why not?
우와.
가족이나 다름없는데 평생 이제.
평생 언니야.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제 소개요?
네.
안녕하세요. 저 안다즈 서울 에프앤비 디렉터 식음료부 부장 최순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다.
어, 일단은 조각보라는 컨셉처럼 그 보자기가 여러 가지 패, 패치워크가 하나에 묶여가지고 그걸 이렇게 정성스럽게 겹쳐서 만든 게 조각보고, 서울에 있는 미식골목을 테마로만 다섯 개의 예, 예, 연결되어 있는, 예, 가격 때문에 좀 얘기가 많아요.
아, 조각보. 아, 무빙보 같이. 이 층이 다섯 개의 식당이구나.
너무 싼 거 아니냐. 근데, 예, 전체가요.
여기가, 여기 이 층이 가격이 싸요?
식음료 저희 정책이 value for money.
어.
커피도 오천 원, 차도 오천 원, 맥주는 칠천 원으로 전체 통을 시켰고,
진짜? 와.
어, 진짜요?
예, 다 포함이에요.
부가세는 어떻게 되나요? 서비스 우와, 너무 싸다.
다 포함이에요.
진짜네.
이거 많이 와야 되겠네.
예약은 꼭 해주셔야 돼요. 저녁에는 예약이 없으면 레스토랑에 지금 좌석이 거의 없어요.
그럼 점심은요?
점심이 저녁보다 더
맛이 있다는 얘기잖아. 예쁘다.
그치, 요거. 이거는 저의 이제 칵테일 알코올.
아, 알코올 있는 거예요?
음, 그리고 요거는 매실 쿨러.
음.
그리고 요거는 이터널 유저 에이드.
아, 유자.
그리고 저희는 빨대도 플라스틱을 쓰지 않습니다. 요거는 옥수수 콘으로 만드는.
오, 이거 뭐예요?
아니, 언니 엄청 능력자야.
아니에요.
어, 그런 거, 네.
진짜 능력자야.
네.
이 나이에 이런 top 매니저가 되게 되게 어려운데
오, 멋있어요.
제가 근데 하, 하얏트에서 한국인 최초예요.
한국, 한국, 한국인 최초래.
네, 여자도 없었고요.
아, 멋지, 멋져.
너무 멋있다.
멋있어.
아닙니다.
오늘 처음 오신 거예요?
네. 아니, 이 층은 지난번에 와봤는데 방은 지금 처음이에요.
제가 지금 보여드릴 방은 저희 호텔에서 세 번째로 큰 방.
세 번째로 금방?
예.
아쉽네.
방은 커넥팅으로 이용이 가능하세요. 스위트 잡으시면 소규모 이벤트 하게 되면은 여기랑 저쪽 반대편 아까 그 스위트랑 같이 이용을 하시면 이쪽 뒤편으로 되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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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쪽이랑 같이 쓰면 아예 여길 트셔가지고 이렇게 쓸 수
그렇죠. 예, 그렇죠.
이거는 뭐야?
있다는.
여기 저희가 무슨 자그마한 무슨 클래스를 해도 되겠는데? 파티 같은 거?
그러게요.
스카이 테라스?
예.
어, 여기 괜찮네.
가격이
여기 와가지고 앉아도 괜찮네요.
그렇죠.
어?
여기는 공용.
투숙 안 해도.
<laughs> 그건 좀.
그냥 스트레칭 좀 올라와가지고 그냥 앉아도 되겠네.